네, 최형우 선수를 계속해서 만나보겠습니다. 웰컴저축은행 톱랭킹 5월의 타자로 선정이 됐습니다. 저희가 키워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최형우 선수의 연관 검색어에는 어떤 키워드가 있을지, 일단 어떤 키워드가 있을 것 같아요?
뭐 돈은 있을 거고 <laughs> 그다음 뭐 국밥, 원빈 뭐 이런 거 아닐까요?
네. <laughs>
뭐
일단 연봉, 최형우 연봉.
그걸 뭐라고 얘기할까요?
네.
에?
사실 마냥 좋다고만 하기에는 너무 계속해서 연봉 이야기를 하는 게 좀 선수 개인에게는 좀 어떻게 다가올까 싶거든요.
아니 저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요. 저는 원래 성격이 남들 말을 잘 안 들어요.
네. 아,
신경을 안 써요. 아마 그래서 이 자리까지 왔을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악플도 많고 뭐 옆에서 소문도 많고 하지만 저는 약간 귀를 닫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아무리 뭐 돈 얘기를 하고 이래도 저는 별로 상관이 없어요.
또 이어서 나온 이야기가 아까 이야기한 원빈.
예.
<laughs>
<laughs> 아니 그분한테 미안하니까, 죄송하니까.
왜요? 팬들은 원빈은 좋겠다, 최형우 닮아서.
아 그러니까 그게 누가 봐도 장난이잖아요. 근데 자꾸 저 같은 거를 비교하니까.
<laughs> 무슨. 원빈에게 한마디?
아니 누군지도 모른다니까요.
<laughs>
아니 죄송합니다. 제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한 건 아니고 이해해 주십시오.
팬들의 애칭이니까요. 네.
예, 근데 좀 비슷한 걸 해줘야지. 너무 말도 안 되니까.
이어서 나오는 연관 검색어 바로 이어보면요. 나이입니다. 83년생 어떤 의미일까요? 동안이다, 노안이다?
아니요, 지금은 딱 제 나이인 것 같아요. 예.
83년생.
어릴 때 하도 노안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점차 제 나이에 맞게 생겨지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동안이세요.
아니 동안 아니고 이런 게 거짓말이라는 거예요.
아, 왜요?
아, 무슨 동안이에요.
동안이세요?
그냥 비슷하게만 봐주시면 되는데.
아니요, 83년생이면 지금 35.
35, 만 33이에요.
그럼 동안이세요. 진짜, 진짜 농담 아니에요.
다음 질문 가시죠.
다음 질문, 수비 신동.
네, 수비 요정.
수비 요정. 수비에 자신감 있다고.
자신감은 장난 아니죠. 아 진짜.
<laughs> 아, 부러워요.
제가 타격에 대해서는 별로 할 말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근데 수비는 자신 있어요, 진짜.
네. 아, 정말.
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. 남들이 아무리 비웃어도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수비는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자신 있다는 거예요.
오히려 좀 타격에 자신감이 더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요, 타격은 별로 신경을 안 써요.
아, 타격은 또 그 이상의 영역을 조금 더 생각을.
아니야. 아니요. 타격은 진짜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요.
아,
뭐 잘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이 사이클도 있고 타격은 제가 맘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수비는 이 자그마한 거 하나라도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뭔가 더 집중하게 되고 수비는 뭐 하나 잘한 게 있으면 더 신이 나고 수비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
끝났죠.
돈 받고 얘기해. 저런 거 받고 얘기하라고.
너무 제일 많이 받아서 또 받아. 끝났네, 끝났어.
홈런이라고 다 똑같은 홈런이 아니다. Welcome to 기아 타이거즈. Welcome to 챔피언스 필드.